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렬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에 있는 신축 빌라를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파크하임입니다. 지금 칠 차 단지로 해서 네 개 동 서른여덟 세대가 오픈했습니다. 지금 전용 면적 같은 경우는 열다섯 평에서 스물다섯 평 정도 되고요. 실제 쓰시는 면적은 한 삼십 평에서 사십 평 정도 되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나와 있는 집입니다. 지금 뭐 테라스 세대, 일반층, 복층 세대가 있는데 지금 모든 세대들이 이제 남향 배치로 되어 있는 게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이제 그 벙, 그 지하 주차장으로 해서 지금 자주식으로 이제 주차는 한 대씩 다 가능하시고요. 통합형으로 운영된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승강기, 방범용 씨씨티비는 기본으로 이제 설치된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집의 장점은 세대별 이제 구조들이 다양하게 있다는 게 이제 장점이고요. 또 위치도 너무도 괜찮은 편에 있습니다. 뭐 이제 그 산 쪽에 있는 그런 집이다 보니까 완전 전원 같은 환경 속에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 운중동 같은 경우는 뭐 판교 쪽에서도 아주 고급 주택으로 있는 그런 동네다 보니까 그럼 뭐 아주 그 환경적으로 너무도 괜찮은 편에 있고요. 그리고 학군적으로도 너무도 괜찮은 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판교역까지도 뭐 자가용 이용하신다면 뭐 오 분, 십 분 내에 갈 수 있는 거리인데, 여기가 이제 그 운중동이 이제 월판선으로 해서 이제 운중역 또는 이제 서판교역으로 이제 그 역이 하나 또 생기니까 앞으로 이제 향후 발전성에도 괜찮은 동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친환경적인 그런 동네다 보니까 조용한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파크하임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일 단지부터 이제 육 단지까지 다 있는 단지가 형성된 그런 이제 요 대단지로 형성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운중동에서도 대단지에 형성된 그런 집이다 보니까 뭐 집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제 현관입니다. 현관 보시면 이제 중문, 자동문으로 해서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이제 설치 지금 예정이고요. 신발장 두 칸이 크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구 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바닥은 이제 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수납 공간도 뭐 문짝만 두 개로 되어 있지 실제적으로 크게 지금 나와 있는 그런 공간에 이제 신발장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요 단지 같은 경우는 지금 전용 면적 같은 경우 열다섯 평에서 스물다섯 평 정도 되고요. 실제 쓰시는 면적은 뭐 삼십 평에서 사십 평 정도 되는 아주 넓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그 모델하우스가 아닌 이제 실질적인 이제 디자인으로 이제 한번 보여드리고자 이제 합니다. 지금 이제 바로 이제 현관 쪽에 있는 공간부터 좀 안내 드리겠는데요. 바로 공용 욕실입니다. 지금 이제 미닫이로 해가지고 아주 빗살창으로 해서 출입문을 만든 게 또 특징이고요. 여기는 분리형 공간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지금 샤워 시설하고 그 변기 시설을 분리를 또 해놨는데요. 이렇게 파티션으로 샤워 시설, 그리고 이제 수납장, 양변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식 세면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하부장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조명 거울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양쪽으로 이제 작은 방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여기는 완전 산속 밑에 있는 산뷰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세로 창으로 전면 창으로 시공해 놨는데요. 밖을 보시면은 이렇게 바로 산 밑이다 보니까 뭐 전원주택 같은 느낌의 그런 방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닥은 이제 강마로 되어 있고요. 실크 벽지 지금 시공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패턴은 다 같습니다. 보시면 기본 시스템 에어컨 이중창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닥은 강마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집 같은, 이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붙박이장이 또 시공된 게 이제 특징이니까요. 요거 한번 참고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그 거실 주방 쪽인데요. 제가 이제 거실부터 먼저 안내 드리겠습니다. 거실 보시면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면 창호로 해서 이중 창호, 지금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기본적인 강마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은 이제 포세린 타일로 아주 예쁘게 디자인을 예, 꾸며놓은 게 특징이고요. 나인 매립 등으로 해서 아주 등도 아주 예쁘게 지금 시공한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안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안방 디자인도 예쁘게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이제 기본적인 시스템 에어컨 이제 방마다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중창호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 강마로 되어 있고요. 요집 그 유방 같은 경우는 안방에다 뭐 드레스룸 공간을 또 꾸며놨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침대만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안방에 이제 드레스룸 공간 안내 드리겠는데요. 그 드레스룸 공간도 아주 폭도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기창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두 개가 이제 환기창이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습하지가 않다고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환기가 너무 괜찮으실 것 같고, 시스템 장도 예쁘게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보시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욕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샤워 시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세면대, 여기 이제 비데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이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기역자식 구조로 놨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식탁 자리가 요 앞쪽으로 지금 나와 있고요. 냉장고 좌측으로 두 대 이상 세 대까지 가능하니까 빌트인으로 뭐 세 대까지 가능한 공간이고요. 지금 보조 싱크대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상부장 하부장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도시가스지만은 전기 쿠탑 삼 구 그리고 후드 노출형 되어 있고요. 싱크볼 기본적으로 이제 식기세척기하고 강파분은 이제 설치될 예정이니까 요건 한번 확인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좌측으로 보시면 이제 그 보일러실, 다용도실인데요. 여기도 이제 그 미닫이문으로 이제 반투명 유리도 설치될 예정이니까 여기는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보일러 일 등급 시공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기창, 그리고 세탁기 공간 자리 안쪽으로 집어넣으신다 그러면은 입구 쪽에 보조 싱크대 공간 하나 설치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이제 팬트리 공간이 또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제 이렇게 기역자식으로 해가지고 시스템장 그리고 환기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네 개 동 서른여덟 세대를 좀 분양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 이 집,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워낙 뭐 요 운중동에서 일 단지부터 시작해서 공사를 했던 단지다 보니까 뭐 설계 그리고 또 이제 시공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요 앞에 이제 또 팔 단지까지 인터 이제 그 공사 예정이니까 단지 수는 운중동에서 제일 큰 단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 운중동 같은 경우는 뭐 판교 쪽에서도 고급주택 단지로 이제 많이 형성된 동네로, 동네로 동네이기 때문에 지금 뭐 생활 인프라들 그리고 이제 환경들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완전히 친환경 자연적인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대중교통 그리고 이제 학군도 너무도 괜찮은 동네니까요. 분당 쪽으로 집, 집을 보신다 그러면 요 판교동 운중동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현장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